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요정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개인 준비물은 자, 가위, 글루건, 꼬리빗, 테이프입니다. 키링 고리, 얼굴 구슬, 벨벳 리본, 그다음에 중심줄, 원피스 실, 팔다리 실, 머리실, 날개 리본이 들어있어요. 중심줄 실을 가지고 와서 한 가닥씩 빼주세요. 한 줄만 사용하여 키링 아래쪽 고리에 넣어서 한번 묶어줍니다. 벨벳 리본의 가운데 부분을 묶어줄 거예요. 이때 묶인 매듭은 키링과 반대쪽인 아래쪽으로 묶이도록 해야 돼요. 앞으로 묶는 매듭들 모두 키링 반대쪽 아래쪽에 생기도록 묶어주세요. 벨벳 리본을 총 2번 단단히 묶어주세요. 그리고 머리실을 가지고 와서 가운데 부분을 2번 단단히 묶어줍니다. 매듭은 계속해서 키링과 반대 부분 쪽으로 생기게 묶어주세요. 나중에 실이 빠지지 않게 단단히 묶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중심줄 두 줄을 구슬에 끼워야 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끼울 수 있어요. 테이프로 실 끝을 돌돌 감아서 심지를 만들어 끼우는 방법, 또는 꼬리빗으로 끼웁니다. 테이프로 얇게 돌돌 감아 끼워 볼게요. 구슬의 입이 키링 쪽으로 가면 반대로 끼운 거예요.
눈이 키링 쪽으로 가게 중심줄을 끼우고 테이프는 제거해주세요. 원피스 실, 다리실, 날개 리본을 한 번에 묶어줄 거예요. 원피스 실을 가지런히 한 후에 가운데 부분을 중심줄 위에 올립니다. 팔다리 실을 가운데 부분을 원피스 실 위에 올립니다. 그 위에 날개 리본 가운데 부분을 올려주세요. 그런 후 줄들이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만 묶고 돌립니다. 구슬 밑에 원피스 실, 팔다리 실, 날개 리본 실 순서대로 와야 해요. 두 번을 세게 묶고 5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실의 방향을 세로로 돌립니다. 팔이 될 두 줄은 옆으로 빼주세요. 날개를 옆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옆으로 리본 모양을 잡아주세요. 접어서 글루건을 살짝 붙여줄 거예요. 날개의 크기를 생각해서 가운데 부분을 겹쳐준 후에 글루건을 소량 붙입니다. 글루건이 뜨거우니 화상에 주의해주세요. 팔실은 옆으로 빼고 다리실은 아래로 내려놓고 원피스 실을 덮어줍니다. 날개는 뒤로, 팔실은 앞으로 오게 하여 원피스 실들을 잡아서 몸통을 만들 거예요. 다리실은 빨간 원피스 실 안쪽에 자리 잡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아까 빼둔 줄 하나를 가져와서 5에서 6cm 정도 되는 지점을 접어주세요. 인형 뒤에 덧대고 긴 줄을 이용하여 감아줍니다. 짧은 줄이 왼쪽, 긴 줄이 오른쪽에 오도록 하여 잡고 단단하게 감아주세요. 몇 바퀴 아래쪽으로 차례대로 덧대어 감고 줄이 짧아지면 생긴 고리 안으로 줄 끝을 넣어주세요. 아래쪽으로 나온 줄은 왼손으로 잡고 위쪽 줄을 잡아당깁니다. 그럼 매듭이 감은 줄 안쪽으로 생기게 돼요. 남은 줄은 잘라서 정리해주세요. 꼬리빗이나 손톱 등으로 보이는 실을 밀어 넣어주세요. 날개 리본도 혹시 튀어나오면 밀어 넣어 정리합니다. 벨벳 리본 왼쪽에 고리를 만들고 오른쪽으로 감는데 그대로 감으면 리본 뒷면이 나오니까 뒤쪽에서 한번 돌려서 끼워주세요. 네 부분을 번갈아 가며 잡아당겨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 인형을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키링 빼고 19cm 정도. 줄 끝을 왼쪽 뒤로 돌려서 고리를 만들고 두 번 감아주세요. 위아래로 번갈아 잡아당기며 발을 만들어요. 길이는 개성있게 변경하셔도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발 매듭을 지어주세요. 저는 키링 빼고 인형의 길이만 19cm 정도로 맞추고 있어요. 팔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짓고 다리에 반 정도 오게 만들면 예뻐요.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서 정리합니다. 원피스 아랫부분 실을 꼬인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주세요. 간혹 이 상태 그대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면 안 풀어주셔도 됩니다. 밑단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세요. 리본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머리는 선택사항입니다. 굵은 머리로 둬도 되고 빗어서 가닥가닥 풀어주셔도 됩니다. 머리 윗부분을 잡고 살살 빗어주세요. 안 그러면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어요. 머리카락을 그냥 두어도 되지만 완성도를 더 높이고 싶다면 글루건으로 붙여보세요. 얼굴 옆 통수에 글루건을 소량 발라서 자연스럽게 머리카락을 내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얼굴 옆부분에 글루건을 소량 발라서 붙입니다. 뒤통수 부분도 글루건으로 소량 붙여줍니다. 전체 머리카락을 다 붙이는 게 아니라 안쪽만 붙게 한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주세요. 머리 길이를 이쁘게 미용시켜주세요. 완성된 크리스마스 요정 인형은 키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또는 정성스러운 선물이나 키링 고리를 트리에 걸어서 트리 장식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깜찍한 크리스마스 요정 완성했어요.